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라인 레인저스! 네, 라인 레인저스. 네, 내일이면은 요걸 받을 수 있습니다. 어둠의 힘 브로치. 저거 흔한 거 아닌가? 자, 아무튼 가챠 확률 up이고요. 루비 구매 보너스 삼십 퍼센트를 준다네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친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새로운 친구가 바로 프로즌 브라운인데요. 아이스 브라운을 궁극 진화해서 프로즌 브라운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거 필요 없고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저 아이스 브라운, 네, 자, 사, 오 장신구 상자, 어, 사가 나왔네요. 자, 저 아이스 브라운은 제가 원래 갖고 있는 친구죠. 이, 이래서 버리지 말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이런 거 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이 뭐라고 하지? 팔성 레인저 팔성 레인저를 그냥 갖고 있는 애도 있어요. 뭐 유리아라든지 뭐 아스카 혹은 뭐, 뭐 제시카라든지 뭐 코니, 셀리, 제임스, 문 뭐 이런 것들이요. 갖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 아이스 브라운입니다. 얘가 이제 새로운 탱커로, 그러면 또다시 <laughs> 아사신이 버림을 받고, 네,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려면은 이제 팔성 슈레도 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어, 또 아이스 브라운이 있어요. 네, 얘네들이 아이스 브라운이 되기 때문에, 어, 칠성 슈레가 두 개가 있어야겠네요. 자, 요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피브이피 리워드를 받고, 네, 샵으로 가보죠. 팔성. 어, 칠성을 파는데 돈이 없어요. 어, 팔성을 팝니다. 자, 일단 이거 하나 사고요. 오케이, good. 좋군요. 조금 더 주면 좋을 텐데 없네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은 얘가, 얘가 가려면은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플러스 원이 일이라서 플러스 삼을 시켜야 되는데 제가 팔성 슈레가 두 개밖에 없거든요. 자, 이럴 때는요, 팔성 슈레를 일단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미션을 보겠습니다. 재료 제작하기 아시죠? 요거 다 하면은 뭐 좋은 거 준다 그래서 제가 보상을 획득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없네. 저거 뭐 다 하면 뭐 준다 그랬었는데 그거 다 지나갔나봐요. 빨리 할걸. 뭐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만들어 놓은 신성의 룬을 얻어주고요. 이 신성의 룬은 바로 그 재료이기 때문에 얻어놓은 거고요. 자, 시크릿 랩으로 가면 여기는 뭐 팔성 슈레가 없기 때문에 프리를 돌려보겠습니다. 음. 아, 여기 아사신이 있네요.
이거 백날 해봤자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패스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거 너무 안 나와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쓸모없는 것들만 나오고 아싸신은 안 나옵니다. 네, 안 나와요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나와요. 분명히 마지막까지 가서 나올 거예요. 오, 벨라. 오, 저건 처음 먹어. 자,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한다. 네, 이런 거 말씀만 드리고요. 네, 말씀만 드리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팔성 슈레를 하나 더 얻든지 칠성 슈레를 하나 더 얻든지 얻어서 네, 이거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브라운. 그리고 이 뒤편에 얘네 세 개밖에 없어. 플러스 원. 아, 칠성 슈레는 두 개가 더 있어야 돼. 아, 쉽지 않네요. 자, 아무튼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건 없죠. 음, 어려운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슈퍼히어로 문! 그렇습니다. 벌써 공격력이 아직 백십이 레벨인데요. 이십사만까지 올라왔습니다. 얼마나 강한지 보고 싶으실 텐데 어, 진짜 엄청 강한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 좀 애매해요. <laughs> 이십사만, 이십사만의 공격력. 물리 공격력이 지금 오십만 정도 되는데 오십만이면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그 열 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오백만, 때릴 때마다 오백만이란 소린데요. 실제로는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은 듯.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기존에 있던 어떤 레인저보다도 강합니다. 이 슈퍼히어로 히어로 문이 나오면서 진짜 엄청나게 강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피브이피도 제가 거의 챔피언 원을 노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 사천구백육십삼이지만 네, 좀 맘 잡고 하면은 오천, 그때 오천이백 가까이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네, 여기, 여기 십 위권 안까지 들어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다는 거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레인저, 우리 뭐죠? 이 친구가 새로운 탱커로 기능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요. 울트라 진화하면 어, 재료는 다 있어요. 지금 제가 이거 세 개 만들었어요. 신성의 룬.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된다는 거. 탱커가 만들어진 건 뭐 좋은 거죠. 음. 네, 팔성슈레가 없기 때문에 팔성슈레를 한번 얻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차는 음, 뭐 가차는 공짜 한번 돌려볼까? <laughs> 공짜만 한번 돌려볼까? 공짜만? 한 번만? 한 번만 돌리자. 한 번만! 자, 이게 또 우연히 운이 좋을 수도 있어요. 우연히, 우연하게, 정말 우연하게 한 방 나올 수도 있어.
오! 뭐죠? 아, 와! 오, 칠성 올레 좋은데? 호. 오, 대박인데요, 여러분? <laughs> 야, 이럴수가. 칠성 울트라 레전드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자, 아무튼 어, 팔성 슈레가 필요하기 때문에 침묵의 고철 매립장으로 갑니다. 여기서 팔성 슈레가 나와준다면 정말 그것이야말로 대박이겠죠. 네, 뒤로 쭉쭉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자님하고 같이 갑니다. 일단 우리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뭐가 나와주면 좋겠지만 뭐 나오지 않더라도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저 우월한 사정거리를 보세요. 안 보여. 화면에서 안 보여요. 굉장히 뒤쪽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쌓아두면 답, 없, 답이 없는, 네, 쌓아두면 답 없는 디피에스를 발휘하는 것이 바로 슈퍼히어로 문입니다. 은하수 포션 안 나왔어요. 어, S님을 썼어요. 저도 모르게. 네, 빨리빨리 진행한다는 게, 네, 이런 데다 쓰실 분이, 쓸 분이 아닌데. 야, 유닛들 강한 거 봐요. 어, 정말 굉장합니다. 네, 잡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졌다는 거 여러분 느끼실 수 있나요? 그게 전부 다 저 슈퍼히어로 문 때문이죠. 자, 일단은 뒤쪽으로 가서 우리 친구분들, 어, 많은 친구분들이 있습니다. 네, 새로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정찬희님하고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라오가 나오네요. 아스카랑.
네, 순식간에 뚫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쉽네요. 또다시 레벨업. 아, 네가지마 푸딩. 아, 이거 슈퍼레너드를 뽑고 싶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슈퍼레너드를 뽑고 싶어요, 진짜. 아, 팔성실에 한 번만 나와주면 그야말로 대박인데 잘 안 나와서. 자, 이번에는 음, 오랜만에 지금은 게임 안 할 것 같은 분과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굉장히 오랫동안 봤던, 아, 나의 사랑 라이너. 아이고, 고맙습니다. 지금이야 게임을 안 하실지도 모르고, 지금은 어, 또 제 영상 안 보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저 순수한 마음, 그쵸? 어린아이들의 저 순수한 마음, 그 마음만큼은 저에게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자, 됐고요. 아, 안 나와요. 나오지가 않아요. 자, 이번에는 누구랑 가볼까요? 우리 어, 보노기님. 어, 보노기님도 네, 게임은 접은 지 오래되셨었던 것 같은데 예전부터 많이 봤었던 분이었습니다. 굉장히 추억의 레인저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추억의 레인, 어, 어, 아닌데? 최근 레인저도 좀 있네요. 가끔 가끔 하시는 듯. 좋습니다. 네, 순식간에 끝이 났고요. 아, 여기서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안 나오네요. 아, 한 번이 더 남았네요. 한 번이 더 남았습니다. 음, 이번에는 우리 정민님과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니를 뽑으신 우리 정민님. 오! 오, 레인저들이 좋은 레인저들이 많네요. 자, 다 부수고.
전부 부셔주고요. 자, 슈퍼히어로문 레벨업 하면서 아, 끝내 나오지 않았습니다. 끝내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슈퍼히어로문이 이십사만 구천. 자, 올라가는 게 좀 늦어졌어요. 자, 그렇다면 남은 거는 이제 마법의 미로큐브에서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자, 미큐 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분은요, 어, 아지이다님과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제 우리는 슈퍼히어로 문이 있기 때문에 여길 깰 수 있거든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오토를 돌리면 이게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다가 됩니다. 어느 순간 우리의 화력이 이 아이들을 압도할 때가 있어요. 자, 이제 슬슬 줄다리기 점령했죠? 끝났죠? 점령하는 순간 끝나는 겁니다. 본물 터지듯이. 자, 이렇게 해서 마법 없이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는 거. 네, 케이에스엠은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저는 여기를 매일매일 가는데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진짜 한 번도. 자, 이번에 막둥이님하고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까지 모아놓고, 자, 이제 오토를 돌리고요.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줄다리기가 시작이 돼요. 적이 엄청나게 밀고 오는 것 같지만 자, 힘겨루기 끝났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네, 바로 끝이 납니다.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되는 건데요. 제가 좀 아쉬운 것은 요번에 이 울트라 진화한 우리 아이스 브라운, 아이스 브라운의 울트라 진화체를 지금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예전에 아이스 브라운 다 팔 때 좀 더 사놓을 걸 그랬어. <laughs> 네, 지금 안 파는데. 자, 어쨌든 뭐 그렇고요. 음, 뭐 칠성 울트라 레너드는 이 먹일 만한 친구가 얘밖에 없어서, 근데 얘가 다 먹어야 돼요. 좋겠다. 너는 좋은 거 잘 먹는구나. 어. 그렇게 막 썩 엄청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있는 건 하나 줘야죠. 하나만 줄게요. 하나는 남겨놓고. 별로 안 세져요. 그게 제일 제 불만입니다. 백삼십 레벨이 돼도 그렇게 막 눈에 띄게 엄청 강해지진 않아요. 이십일만. 이십일만. 이십일만이면은 뭐 그냥, 그냥, 그냥 괜찮은 딜이죠. 나쁘지 않은 후방 딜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정도고요. 자, 얘들 데리고 이제 길드레이드 가, 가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리워드를 쭉 받아줘야 됩니다. 포세이라. 완전 좋은 장비들. 블라디미르. 완전 좋은 장비. 블루벨. 어, 포세이라는 제가 막타를 쳤어요. 야, 이런 게 계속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또 먹고 살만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다이버 R은 제가 제일 많이 때렸네요. 불사조 신발. 네, 계속해서 이렇게 좋은 장비들과 좋은 돈들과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먹으면, 뭐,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전더리 씨는 제가 그냥 한 방에 끝 죽였습니다. 한 방에. First, last, top을 제가 다 했죠. 네, 한 방에. 단 한 번 공격으로 끝을 내버렸어요. 얘는 제가 퍼스트를 놓쳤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많은, 많은 길드잼들이 나오면서 이 길드잼들이 모으기, 모이기가 참 쉽다는 거. 얘네들도 길드잼은 괜찮죠. 다이버 알까지. 네, 요렇게 해서 모아주고 길드잼은 다시 육만을 넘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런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길드 레이드를 통해서 우리의 강해진 레인저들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블루벨밖에 보여드릴 게 없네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제가 한번 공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아스카가 들어가는 변수 놀라운데요. 얘도 하나 뽑고 뒤로 가서 뽑아주면 얘는 끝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볍게 막타. 칠백오십만. 슬슬슬슬 하는데도 참 잘 되죠? 네, 이게 바로 새로 나온 우리 레인저들의 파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제가 너무 슈퍼히어로문은 노타임으로 계속해서 뽑아줘야 되는 친구인데 제가 이걸 자꾸 놓치고 있네요. 지금 뭔지 몰라도 뭐가 한 방 들어갔어요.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친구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베코 브라운. 베코 브라운이 들어가면 뭐 저 정도죠. 자, 근데 데미지를 많이 주진 못했네요. 네, 다소 많이 아쉬운 공격입니다. 애가 뒤쪽으로 안 가고 자꾸 앞에서 시간을 때우는 바람에 우리가 제대로 공격을 못했는데요. 아, 아깝습니다. 아, 이거는, 아, 사백오십만. 이럴 수가. 사백오십만 밖에 못 때리다니. 자, 피닉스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제가 이번에 좀 좋지가 않았어요. 아, 저런 거 너무 싫어. 저런 걸로 센 척하고 진짜 별로야. 앞으로 계속 와서 노는 것도 좀 마음에 안 들죠.
지금 아스카가 들어간 것 같고요. 아스카가 또 들어가. 오늘 아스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자, 체력이 계속해서 빡 깎이고 있고요. 뭐가 들어가는지 아무튼 엄청 맞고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 정도는 돼야 아, 좀 때렸구나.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피닉스를 잡아버렸고요. 네, 나머지는 뭐 다른, 어, 클랜원들에게, 어, 길드원들에게 맡기면 될 것 같고요. 네, 내일은 얘네들, 얘네들을 공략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액티비티로 보면은 아, 이렇게 잘했는데도 어, 천칠백만으로는 상위권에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보리님은 두 번 만에 이천백만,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면은 삼천만까지 찍으실 것 같은데 공격을 퍼부을 상대가 없어서 가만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 상태고요. 네, 새로 나온 히어로문, 슈퍼 히어로문의 어떤 지속딜, 끊임없는 딜링이 강력하다. 이십오만 정도 됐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크리티컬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얘는 계속해서 키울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일 운이 좋다면, 네, 내일 운이 좋다면 바로, 어, 요 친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죠? 네, 브라운, 아이스 브라운을 레벨업해서, 네, 스-, 이, 이 브라운으로, 새로운 브라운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된다면 좋겠네요. 스킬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얼음파도, 초당 공격력 삼백 퍼센트 범위 데미지, 속도 감소인데요. 초당 공격력 곱하기 세 배. 얘가 초당 공격력이 별로 안 세서, 네. 근데 얼음 공격력, 얼음 감옥이 너무 안 좋네. <laughs> 범위 스턴은 좋은데 너무 안 좋네. 아무튼 아이스 브라운이 오면은 완벽하게 저스티스 브라운의 상위 호환인 것 같아서, 네, 저스티스 브라운이랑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좋은 탱커가 될 것 같고요. 아직 킹 브라운을 빼기에는 좀 어렵고요. 킹 브라운 좋기 때문에, 네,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프로즌 브라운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네, 강력해진 슈퍼 히어로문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